아, 무효다 이거. 한국인이다. 무효예요, 무효. 신캐 아니에요. <laughs> 맨 초창기에 나왔던 캐릭인데 뭘 신캐야. 토구에 토구. 저분 데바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. 잘 안 보이는 캐릭이 신캐인가 보지 뭐. 잘 꺾는 것 같기도 하고. 페이크 페이크 먼저. 아, 안 돼! 무리해서 꺾지 않는데. 저게 overdrive 모드라서 저 때가 차징이 되게 빨리 되고 빨리 날아갈 수 있어요. 할 줄 아는 것 같은데, 근데. 아니, 근데 무효예요? 한국인이에요. 한국인이라 내기는 무효가 됐고. 더. 이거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예요. 썩 들이니까 조금 아껴가면서 해야 되는데.
아이고야, 아이고야, 피곤하신갑네. 이제 내일 일 나가는 날이니까, 그지? 자꾸 듀오권 안 뜯기려고 하는데 그냥 그럴 때 주취에 깔끔하게 여러분들 시간이 있는데 피곤함에 있어서 그거니까. 아이고, 병원 어디 아프시구나. 기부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? 기부를 쫙 해갖고 공용에 조금씩 채워나가는 것도 2개 이상 많이 돌아도 아니지, 그냥 기부해. 기부하고 뒷차례에서 넘겨. 뭘 자꾸 제 듀오권이래. 응? 그래. 좋은 의미에서 저거. 얼른 쉬셔야죠. 편하게 보다가 자러 가세요. 대리로 막 탈락하네. 센스 good. 제발 이거까지 못 돌리나요? 돌려. 아, 뭐야, 암수야? 어허이. 너무 욕심난다, 근데. 파더 위너. 완싸. 친구야. One for the money, two for the show, 씨부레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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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졸라 섞어서 하니까 머리 아프지. One for the money. 딴 데 가. 너 잘못되고 있잖아, 지금. 혼자서 심리전 하시는데? 재미 좀 봤어요. 돌려. 소주 시급은 뭐야? 어이가 없네. 소주 시급이야? 오래 살아야죠, 뭐.
암수 4stack. 최대한 맞춰놓고. 여기가 살짝이 저게 되는 거구나. 암울한 수용의 줄임말입니다. 암수. 4stack이 되면 한 명씩 이렇게 다 걸어서 됐을 때 총 4거리 그게 아니라 각자 한 걸씩 해야 돼. 사람마다. 발전기 공간을 띄우면은 갈고리에서 멀어지면은 40초 맞나요? 50초 했나? 하여튼간 전체 발전기가 몇 개? 40초였던 것 같다. 그냥은 8초씩 한 걸당. 중복은 상관없고. 수용소가 뭐야? 너무 재밌다 진짜. 수용소 저 가둬버리고 싶네. 개 같은 거. 마젤란 없냐 여기? 어? 걸렸네. 저거 반 이상 돌린 거 하나 있고. 아, 나 빨리 빨리 가야겠다 이거. 다 여기 있네. 아, 나 지금 너무 더워 여러분들. 비가 더 와야 될 것 같아. 너무 더워. 일단 이건 끝났으니까 이거 돌릴 것 같은데 게이지가 이 정도면 안 되나? 바칠이 있을 것 같은데 스타일이. 오우 씨부레 꺾기 어렵잖아. 랭보추. 아이고 이거는 씨부레 잘 꺾었으면 되는데 마음이 급하구만. <laughs> 이건 죽었다 했는데 솔직히 이건 죽었겠다 했는데 실수했네. 아니, 타이밍 봐서 하려고 했는데 미안한데 나 그거 하나만 있는 거 아니야. 야, 이 개자스가 <laughs> 잘 꺾었다. 이 자스가 칭찬해. 칭찬해. 아, 오른쪽 붙기에는 조금 아쉬웠는데 잘 꺾었어. 아니, 안쪽 붙었으면 안 맞았는데. 아니, 보이죠? 저도 토크를 했으니까 상대도 해보고 해보기도 하고 하네. 여기서도 조금 꼬였네. 런지각을 계속 보길래 한번 한 건데 또 그걸 예측을 했구나.
재밌어요. 그냥 살렸어야 돼. 그냥 죽을 수도 있어. 여기 앞에 있는 거 지키면서 하는 건가? 그러니까 이걸 못 살리게 되면은 이제 그게 아쉬워지는 거야. 막걸리니까 또 본 거 같은데. 쟤 저기 가죠. 저기 갈 때 살려야 되는데. 둘이 같이 와야 돼, 그냥. 둘이 같이 와. 우리 어차피 익스스님이잖아. 게이지 차는 시간은 안 될 거고. 받아주면 됐다. 각 나왔다. 됐어. 탄모가 빠지고. 이걸 나한테 목을 멜지 한번 보자. 나의 목숨을 걸었구나. 이거 안 꺾여, 이거는. 안부질이야. 이렇게 밀자. 어이구야, 마음이 급하시구나, 진짜. 그지? 하하하! 하이, 하이! 너, 그거 너. 개 같은 거 너. 이 씨부라. 여기서 대화각으로 설, 광이랑. 재미 좀 봤어. 하이트님하고. 약간 바칠이 있던 것 같거든요. 그 모르겠어. 왜 잠깐 대기하는 사람한테 두 개가 달려있지? 이거 밀 수도 있다, 이거 앞쪽으로. 비가 너무 오는데. 아, 팽도리님아, 제 방에서 음슴체 쓰시면 안 된다니까. 아, 왜 자꾸 그래. 어? 까마귀를 직접 달아드려야 되나, 아주. 저는 달린 적이 없어갖고 모르겠어요. 그 패치 내역을 한번 봐야겠는데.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, 내가? 그러는데? 지금 첫 번째 판 맞아요. 뭐 잘했는데 나가줘야겠다. 그래. 한 명도 나갔고. 이러면은 뭐 나머지가 있어봤자. 자, 과연 하이터님도 나올 거고. 하이터님 후레쉬가 보나 혹시? 아, 됐어. 3탈이면 뭐 충분해.